책정리 미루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한꺼번에 하려면 계속 미루게 되니 조금씩 나눠서 정리해보세요. 건강을 위해 먼지청소하는 방법도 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책 이외의 물건은 비우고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책들을 책장에 수납했어요. 살림이 너무 많죠? 미니멀하게 살고 싶은데 그동안 비우지 못해서 물건이 너무 많아졌어요. 1일 1 비움 실천하면서 꾸준히 비워보려고요. 아이들이 자라면서 혹은 시간이 지나면서 필요 없어진 책이나 자료들은 비워야겠죠? 일부 비웠는데 그냥 버리기 아까운 책들은 나눔하려고 박스에 넣어두었어요. 정리를 못해서 너무 오래 갖고 있던 책들은 나눔하기도 꺼려지더라고요. 나눔도 유효기간이 있는 듯해요. 책을 수납할 때 종류별 혹은 색깔별로 정리하면 보기에 깔끔해 보이더라고요. 그동안 몇 차례 비웠는데도 한데 모아놓으니 책이 많네요. 한꺼번에 비우려면 미루게 되고 힘드니 조금씩 나눠서 비울 거예요. 책에 먼지 많이 쌓이는 거 아시죠? 건강을 위해서 먼지 제거해야 하는데 번거롭기도 하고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청소기로 한 번씩 먼지 제거해주면 좋아요. 너무 좁은 책의 경우엔 휴지심을 활용해보세요. 휴지심을 납작하게 눌러서 청소기에 테이프로 고정시킨 다음 틈 사이를 청소하면 먼지가 쏙쏙 잘 제거되어 좋아요. 호흡기 건강을 위해 정기적으로 꼭 먼지 제거해주세요. 아이들 공부방엔 꼭 필요한 책만 남기고 비워주고 싶어요. 은근히 불필요한 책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책에 먼지가 쌓이니 건강에 좋지 않을 듯해요. 꼭 필요한 책만 남기고 침실이 아닌 공간에 수납 정리했어요. 사실 비워야 할 책들인데 아이가 못 버리게 해서 갖고 있는 책들이 많아요. 곧 협상을 해봐야겠어요. 책 정리 미루고 계신가요? 미루지 말고 오늘부터 조금씩 비워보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